말지 못하는
자, 이니텍입니다. 이니텍 최근 주가가 크게 올라 들어갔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이게 결국 이제 매각, 매각 재료인데요.
월
최대 주주 변경 매각 재료인데, 요 관련해서 좀 의심스러운 부분이 상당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올라 들어갔고요.
올라올 때 사천오백 원짜리 때는 올라갔을 때
그리고 오늘은 이제 급락이 나왔다가 장중 스타트 초반에 십육 퍼센트 급락이 나왔다 지금 아래 꼬리 달고 다시 쭉 들어가 올라 들어간 상태죠.
거기서부터 이제 그때는 그 사실은 뭐 하나 영역에 더 올라왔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요, 요게 지금 좀 어, 어, 이게 거의 지금 이거 이 작전, 작전 세력들 장난질로 보이는데요.
같습니다. 그, 그
이게 왜 그러냐라고 하면, 자, 우리 이제 시나리오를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더블
그 전에 이제 이 회사가 뭐 하는 회사냐라는 것부터 보죠.
생각하면은
자, 이니텍, 아, 금융 보안 전문 기업입니다. 보안하고 이제 금융 아이티 사업 뭐 이렇게 쭉 돼 있는데, 케이티그룹 내의 정보보안 금융 아이티 사업을 담당하고 있어요. 이게, 이게 이, 이, 이니텍의 기존 최대 주주가 케이티디에스입니다.
샀고 팔고 마무리하면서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르고 채팅을 제가 최고 이런 건
케이티의 자회사죠. 그러니까 이 이니텍은 케이티 계열, 이제 케이티의 손자회사라고 볼 수 있는 회사예요. 그래서 주로 이제 케이티 쪽 일을 하면서 여기서 흐름을 보이는 건데, 뭐 손자회사쯤 되다 보니까 뭐 별게 없어요. 보면은 뭐, 뭐 개선되는 게 전혀 없죠. 그러다가 이제 매출을, 그전에는 매출이 조금 늘어나면 오히려 어, 이제 적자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매출이 줄어들자 또, 또, 또 살짝 흑자가 나오는, 그러니까 뭐 결국은 뭐 이게 돈 벌 수 있는 뭐 성장이 나올 수 있는 구조의 기업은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케이티입니다. 자, 그런데 그 케이티가 최근 케이티 분석에서도 얘기 드렸습니다만 케이티가 그 구조조정 들어갔죠. 그래서 배당은 뭐 왕창 준다 그래 놓고, 근데 배당 왕창 주겠다 그랬는데 구조조정 들어가서 사람들 다 자르고요. 그래서 그 케이티 같은 경우 인원을 워낙에 많이 잘라버려서, 아, 지금 뭐 그, 어, 비용이 많이 들어가서 이번 분기 같은 경우에 일조의 적자 발표가 나왔죠. 일조, 일조가 넘는 적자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케이티의 이제 이런 자회사들도 이제 정리를 쭉 들어가는 건데, 이제 대표적으로는 지금 두 개 회사가 걸렸어요. 그 두 개 회사 중에서 하나는 플레이디고 또 하나는 이, 이니텍입니다. 플레이디의 경우에는, 플레이디는 광고회사예요. 광고회사. 광고회사이기 때문에 당연히 실적이 잘 나옵니다. 어? 뭐 엄청나게 이제, 뭐 성장을 하는 기업은 아니지만 광고회사가 엄청나게 성장하지는 않죠. 엄청나게 성장을 하는 회사는 아닙니다만, 나름 그래도 계속 이익은 내는 회사다는 얘기야. 그리고 거기다가 그 플레이디를 인수를 한 건 수프입니다. 수프. 그러니까 사는 쪽에서도 어느 정도 시너지를 가지 기대할 만한 쪽에서 샀고, 그러니까 그 케이스는 잘, 돼, 잘 들어가는 케이스죠. 근데 이 이니텍은 이게 문제가 좀 여러 가지로 문제가 많은데요. 우선 케이티그룹에서 주로 일감을 맡아서 했는데 케이티에서 떨어져 나왔지 않습니까? 끈 떨어진 겁니다.
연락을 해야 달라고.
한마디로 끈 떨어진 거예요.
그러면 케이티는 이거 잘라냈는데 앞으로도 이게 잘라낸 이 회사에다가 일감을 계속 줄까요? 케이티에서? 잘라낸 회사에다가 일감을 왜 줘요? 잘라낸 회사에다가? 이렇게 떨어져 나오는 경우는 거의 일감 떨어져 나갑니다. 그게 이제 통상 보통의 케이스잖아요. 이 관련 회사가 없는 것도 아니고 이제 내 새끼도 아닌데 걔한테 뭐 굳이 줘야 될 이유 없잖아요. 더 싼 데 있으면 거기다가, 아니면 자기 스스로 자체적으로 할 수 있으면 하고, 아니면 더 싼 데다가 붙이겠죠. 많으니까요. 이 기업은 이, 이 분야 기업들은 넘치고 넘쳐나요. 예, 지금 당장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만 해도 지금 몇 개가 있는데 금융보안업체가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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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개사가 상장이 되어 있는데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이제 이 인수 관련 뉴스 여기서부터 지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저 아래쪽에서부터 이제 출발이 되는데요. 그래서 케이티 구조조정 인수 이제 매각 리스트에 올랐어요. 쭉 저 앞입니다. 케이티. 그래서 이제 수술 들어가죠. 그래서 이제 매각 리스트에 올라가고 이렇게 하면서 양해각서, 그렇죠? 이제 최대 주주 파는 케이티하고 그 다음에 사들여오는 쪽하고의 양해각서가 발표된 게 이게 일월 이십이일에 발표가 됐어요. 이날 일월 이십이일에 발표됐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일월 이십이일 발표되기 전에 주가 먼저 지금 다 당겨버리고 있죠? 그리고 요 발표된 다음 날에 주가를 눌러버렸고요. 그리고 떡으로 흐르고 있다가, 자, 쭉 떡으로 흐르고 있다가 일월 이십, 이월 이십칠일에 주가 십이 퍼센트 급등하고, 그리고 그 다음날 또 위에서 눌러버립니다. 이월 이십칠일, 이월 이십팔일 주가 눌러버린 날, 이날 본계약이 체결이 됩니다. 양해각서 체결되기 전에 끌어올리고 패버리고, 그 다음 다시 또 본계약 체결되기 전에 끌어올리고 위에서 패버리고, 자, 이런 상태로 들어갔어요. 누군가 미리 먼저 알고 움직이고 있다라는 얘기죠. 아주 선명하게 드러나죠. 미리 먼저 알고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쭉 들어가서 보면 이제 그래가지고 최대주주 변경, 이게 이제 이 최대, 이 계약이 체결되면서 최대주주 변경 타고 그냥 주가가 올라 들어가는데, 이 최대주주 변경이라는 것도요, 이게 최대주주가 변경이 돼가지고 그 회사가 환골탈태를 하는 케이스, 뭐 이런 거라든가 이런 쪽에 기대가 되고 뭔가 새로운 걸로 비전을 보여야지, 최대주주가 변경됐다는 것만으로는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 요 앞서 나갔던 아센디오 같은 경우에 최대주주가 도대체 몇 번이 변경이 됐습니까? 회사 사명만 일곱 번이 바뀌었죠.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결과는? 처음부터 지금까지 내리 손실 점점 더 나빠지고 있지 않습니까? 들어오는 마다 빼먹고 나갈 생각만 하고 있거든. 자, 그러면 지금 케이티에서 끈 떨어진 이 회사는 왜 들어오는 것이며 왜 그랬을까? 요게 보게 되면, 자, 살펴봅니다. 이건 분명히 이, 이 현재 실적, 이제 앞으로는 실적이 그게 뭐 지금도 그렇게 대단히 실적이 좋은 건 아닌데 앞으로도 실적이 그렇게 좋을 것 같지는 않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걸 들어오게 된다 그러면 이게 대금을 꽤 주고 샀어요. 팔백사십일억에 취득을 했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게 뭐 얘가 제 지분 가치의 두 배를 주고 산 거예요. 지분 퍼센트 이게 총 지금 주가 이렇게 올라가서 시총이 천이백사십억이 났으니까 당시로 친다 그러면 사실상 지분 가치의 두 배나 주고 그렇게 비싸게 주고 산 건데 그게 왜 그러냐 그러면 현금성 자산이 많다 이겁니다. 현금성 자산이 많다. 빼먹을 게 앞으로 실적이 어떻게 될 건 그건 알 바 아니고 내가 빼먹을 돈이 있더라는 얘기야. 예? 그거 노리고 들어간다라는 건데, 자, 그래서 이제 체결이 계약을 공시가 나왔습니다. 이제 공시 나온 거 보시죠. 예? 매각 소식의 상승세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사이에 끼어들죠? 서울 피비가 끼어, 끼어들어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고 있습니다. 이건 매각 불확실성 뉴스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살펴보면 이 들어오는 회사 그 애들이 이게 그전에는 케이티 같은 대기업이 있었는데 이게 들어오는 애들이 좀 이상하다는 얘기예요. 사 들어오는 회사가. 그래서 요 중에서 로이 투자 파트너스 같은 경우에, 아, 그래서 지금, 지금 이걸 이제 결국에 빚내서 들어와야 되는 건데, 빚내서 들어왔는데 이게 이 투자자를 모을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십 년이 넘도록 이렇다 하게 뭐 한 게 없어. 이 메인, 메인 인수주체인 로이 투자 파트너스가. 예? 그래서 이쪽에 지금 그래서 일단 이 빼먹자라고 덤벼들긴 덤벼들었는데 이게 자금 조달에도 지금 조금 문제가 있다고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이에 이 사기꾼 회사 서울 피이가 끼들었죠. 여기에. 그래서 이제 이쪽에서 이제 돈을 빌리려고 서울 피이한테 뭘 얘기를 하니까 실제로 아마 이면계약으로 서울 피이가 끼어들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굳이 서울 피이나 이 사들어오는 이 회사 입장에서는 이걸 이니텍에다가 알려드릴 이유는 없죠. 알려, 알려드릴 이유가 없잖아요. 굳이. 어쨌든 돈만 내고 계약만 완료시키면 되는 거지, 우리가 누구 돈을 빌려서 하건 그걸 알려서 알려줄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실제로 이게 피이가 연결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미 주가가 움직인 상황으로 보게 되면. 그렇죠? 이렇게 들어온 상황으로 보면 사전에 미리 알고 있었다. 로이 투자자거나 에, 에, 사이먼이거나 아니면 서울 피이거나 셋 중에 하나죠. 어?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서울 피이일 가능성이 굉장히 큰 건데요. 자, 계약 살펴보겠습니다. 이 중에서 메인인 로이 투자 파트너스 같은 경우 실제적으로 최근 십 년이 넘도록 이렇다 하게 뭘 아무것도 한 적이 없는 회사다라고 얘기해요. 자, 메인은 그렇고요. 그럼 그, 그러면 뒤에 있는 서브 같은 경우에라도 뭐가 있어야죠. 자, 서브인 사이먼제이 한번 볼까요? 작년 오월 달에 설립된 회사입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페이퍼 컴퍼니일 가능성이 몹시 크죠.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이 이제 이거, 이거 한 건 하려고 만들어진 회사라는 얘기예요. 이거, 이거 한 건 하려고 만들어진 회사. 아무것도 없잖아요. 작년 오월 달에 만들어진 회사야. 이거 한 건 하려고 한 회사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사이먼 P, 사이먼 제이하고 저 서울 피이가 엮여서 십일이라는 어, 그지 최고가 들어가고 딱 최고가 들어가고 난 다음에는 그 전에 단독으로 벌써 이미 삼월 육일에 벌써 그 전주에 나온 거고요. 그 뉴스 나오고도 주가가 치고 올려 들어갔죠. 자, 단독에서 삼월 육일에 서울피가 품는다 그러는데 그 서울피가 사기꾼 회사야. 자, 밑에 가서 보시죠. 서울피 여전히 자기네가 주장을 하고 있다 이겁니다. 주주 계약한 계약서에 비밀 유지 조항이 있기 때문에 부인한 거다. 예? 그러니까 자기네 그 이제 사이먼 제하고나 이런 회사다라고 이제 그걸 만들어 놨는데 비밀을 유지해서 그걸 이제 밝히지 않는다는 얘기죠. 실제로 이랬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둘 다 돈이 없는 회사들이니까. 근데 이 정작 이 서울피 같은 경우 이게 전형적인 작전, 작전꾼이죠, 이거. 이렇게 하겠다, 드래곤페어 뭐 하겠다, 하겠다. 며칠 전에 그 타이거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 설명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뭐 하겠다고 들어가서 해먹기만 하고 실제로는 안 하고 그냥 도, 도주해버리는. 그리고 이, 이, 이 서울피의 회장도 사기 혐의로 처벌받은 바 있는 전형적인 사기꾼이고요. 그리고 실제로도 들어가지고 이렇게 분탕질만 친 회사이고, 근데 이런 회사하고 손 잡아야 될 만큼 지금 여기 메인 계약자인 얘들이 돈이 없다라는 얘기야. 예? 그러니까 즉 이거는 나가리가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즉 이 케이티에서 끈 떨어지면서 실적이 악화될 수 있는 회사, 그러나 돈은 현금성 자산이 있는 회사, 그걸 먹자고 달려드는 페이퍼 컴퍼니, 돈 없는 페이퍼 컴퍼니, 거기다 돈을 대주겠다라고 하면서 달려든 사기꾼. 야, 이게 구조 끝내주지 않습니까? 이거? 이쯤 되면 결말은 모두가 예상하시겠죠? 이거 결말 누구나 다 예상하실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 결말. 에? 뭐죠? 돈을 먹고 튀어라. 아주 돈을 먹고 튀어라입니다. 이거 이제 여기 들어가시면 안 돼요. 이거.
그래, 알겠습니다.
이제 누구부터 돈을 먹고 튀느냐의 싸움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당장 지금 삼월 삼십일일인데요.
한 명 가입하긴 했는데,
이미 이제 서울피 같은 경우 그 구조가 벌써 드러났습니다.
신규 회원이 좀,
이 끈 떨어진 회사예요. 자, 구조 설명드렸습니다. 이제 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돈을 먹고? 어떤 돈을 먹든지 누구든지.
솥 한번 오시고,
이제 여기 잘못들 말려들면 이거 그 골로 가는 거예요. 이거 소나게나 누구나 다 최저주주 변경된다고 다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앞서서 지금 이번 주에 계속해서 설명드렸습니까? 않습니까? 잡주들 망하는 코스. 그죠? 잡주들이 망하는 코스 쭉 설명드렸잖아요.
그건 아닌 거고, 리딩
최대주주 변경 바뀌고 작전꾼 끼어들고 신규로 뭐 하겠다 그러고, 그리고 씨비 같은 건 남발하고요. 자산 빼먹고, 그래가지고 몇 바퀴 빙글빙글 돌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거래정지 상패, 중간에 횡령배임, 돈 빼먹는 과정에서 걸리면 횡령배임, 다행히 안 걸리면 그냥 회사 팔아치우고 나가기.
마지막 날인지도 모르고.
그러고 난 다음에 나중에 뒤에, 뒤에 들어온 회사 애들이 장부 조작해 보다 보니까 앞에 먼저 있던 놈들이 빼먹었다 이겁니다. 그래가지고 횡령배임 수시로 나오잖아요. 예, 전 무슨 대표이사가, 전 임원이.
흔히 나오죠? 흔히 나오는 겁니다. 이 결산기 되면 무지막지하게 많이 나옵니다. 이제 그런 코러스를 가지고 망가, 망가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부터 돈을 먹느냐에 따라서 이제 순서만 조금 다를 뿐이야. 이, 이런 거 들, 들, 들어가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이, 아니, 노릴 걸 노려야지. 종목이 그렇게 없어요? 예? 종목 드리죠, 저희가. 예? 종목 드리지 않습니까? 오르고 채팅 앱에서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에서 한글로 오르고 앱스토어에 다운로드 받고 설치한 다음에 간단하게 무료 회원 가입하고 입장하시면, 예, 이 끝내주는 최고 전문가분들이 계속 드리지 않습니까? 예, 우리 메인에도 걸려있는 하이젠 알엘엠 사백 퍼센트 수익이죠. 바로 그 뒤에 클로봇 이백오십 퍼센트, 씨메스 이백 퍼센트, 그리고 그 클로봇은 또 다시 들어가서 또 오십 퍼센트, 한화오션 직선으로 백칠십 퍼센트, 한화에어로 현대로템 지난 십일월 달 깨졌을 때 그때 추천 들어가서 둘 다 다 더블 넘어갔죠. 시가총액 십 위에 들어가 있는 한화에어로가 더블이에요. 걔가 더블입니다. 뭐 한 시간이 좀 걸렸어요. 석 달, 삼 개월 걸려가지고 시가총액 십 위에 들어가는 종목이 삼 개월 만에 더블 나온 거 엄청난 겁니다. 이거 삼성전자 더블 올라가는데 몇, 몇, 몇 년 걸립니까? 예? 하이닉스 더블 올라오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렸죠? 단 삼 개월이에요. 이런 끝내주는 종목들을 추천을 해드린 거예요, 우리가. 예? 개별적으로 더 빨리 갈 수 있는 종목들, 예? 알래스카 가스칸 테마주, 로봇주, 그 앞에 양자주 줄줄이 드리잖아요. 예? 또 뜬다 하는 거 매일매일 뜨는 종목들 같은 거 다 잡아낸다고 얘기 드렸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단타를 원하시면 원하는 대로, 그 다음에 조금 길게 잡아가지고 큰 거 먹으려면 큰 거 먹는 대로 기가 막힌 종목들 다 찾아서 추천드리잖아요. 숨어있는 우량주, 여러분들 잘, 잘 모르시는 종목들, 하이젠 알엠 같은 경우도 애초에 여러분들이 모르셨기 때문에 저희가 매일같이 그, 그렇게 얘기 드렸잖아요. 하이젠 알엠 앞에 열어보면 하이젠 알엠에 대해서 아십니까? 라고 해가지고 이, 이 종목이 얼마나 좋은 종목인지 계속 강력하게 추천을 드렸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 아래쪽에 보면 사면 같은 종목들 저 밑바닥에서부터 더블 넘게 들어온 거 추천드리죠. 파이브브로커 같은 종목, 그렇죠? 사실상 이게 최고의 기업이라고 파이브 프로 그 앞에서부터 계속 추천드렸잖아요. 브릿지바이오 같은 거 지금 오늘도 화제가 된 브릿지바이오 어디서부터 추천을 드렸습니까? 브릿지바이오를 저희가. 걔도 따따블이에요. 브릿지바이오도. 먹고 또 들어가고 따따블입니다. 브릿지바이오도. 다 밑에서부터 추천드린 종목 아닙니까? 그래서 크게 수익 나고 있는 거잖아요. 저 밑바닥에서부터 저 위에 들어가지고 팍 터지는 게 아니라 브릿지바이오 여, 앞에서부터 여기서부터 나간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나갔고요. 이 뒤에 이 차 들어간 거 이것도 지금 더블이에요. 앞에 들어간 것도 당연히 더블 넘고요. 이 차로 지금 다시 들어간 거 이것도 더블이죠?
하이젠알엘엠, 클로버 다 지금 맨 밑바닥에서 필옵틱스 다 그렇죠? 필옵틱스 역시 마찬가지 가장 밑바닥, 밑바닥 저기서부터 잡아가지고 여기도 이백 퍼센트 수익 난 종목 아닙니까? 이런 거 제가 드리는데 왜 저런 데 가가지고 박터지게 그 싸움하고 자칫 잘못하면 그 걸려가지고 삼부토건이니 뭐 금양이니 이런 종목들처럼 예, 똥망 해버려가지고 폭망해가지고 머리나 감싸지고 중내산에 그러고 예?
했었는데 좀 안타까웠어요.
야, 오르고 들어오셔서 제대로 리딩 받으시고 예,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어, 올해는 좀 소지가 좀 있어 보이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